네. 단어 분리 네 번째 강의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번째는 이제 구분자가 두 개 있는 경우에요. 그래서 구분자가 두 개 있을 때는 find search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이제 쉬운 방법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기능으로 해결하는 거를 텍스트 나누기, 그죠? 블록을 잡으시고 음, 데이터 텍스트 나누기 구분기호로 분리됨, 하이픈이죠, 마이너스. 예, 제공된 구분기호가 있고 없으면 직접 쓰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쓰면은 나눠졌죠. 그리고 대상은 여기다가 찍으면은 세 개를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릴 거는 이제 앞에 영이 없어져요. 이렇게 하면. 그죠? 그래서 영이 안 없어지게 하는 것도 좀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실행 취소했고요. 음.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이걸 활용하는 거예요. 텍스트. 아시겠어요? 텍스트로 놓으면 숫자 앞에 영이 없어지지 않고 문자 형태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은 숫자 문자를 구분해 주는 거고, 얘는 예, 숫자 앞에 영이 있을 때 텍스트의 형태로 예, 지정을 해준다. 이렇게 해서 이러면 이제 영이 안 빠지고 들어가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영이 네 개거든요. 근데 이런 전화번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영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다시 해드리면 될 수 있으면 이제 전체를 다 하시는 게 좋겠죠. 똑같고요. 네, 여기도 텍스트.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도 텍스트 그냥 할게요. 그래서 위치는 여기다 해주시면 이렇게 되겠네. 요 오류 표시는 이제 오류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상에만 오류가 보이기 때문에 뭐 출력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숫자 앞에 영을 좀 보관하는구나, 그렇게 좀 아시고, 주소 분리도 이렇게 만약에 주소가 있다 그러면요, 똑같아요. 텍스트 나누기 구분자가 두 개죠. 여기는 띄어쓰기 공백이 두 개 있으니까 구분기로 분리된 기타 해제하시고 이 공백이 띄어쓰기예요.
음, 여기다가 여기 하시면은, 네, 너비 좀 넓혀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그 다음에 웹 주소를 제가 에이치티티피 땡땡 슬래시 슬래시는 좀 뺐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울시 중학교 홈페이지 주소를 좀 공공데이터에서 좀 가져왔습니다. 음, 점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먼저 다음 하시고, 예. 없으면 말씀드렸죠. 직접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점이 있네요. 이런 경우는 여기만 어떻게 점이 딱 들어가네요. 또 다른 걸로 좀 바꿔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나눠지긴 하는데, 예, 이런 거 좀 주의하셔야겠죠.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요. 상위 인덱스 이가 하나, 나머지는 없는 것 같은데 그 부분만 좀 있는 것 같아요. 점이 복사를 잘, 잘못했나. 하긴 뭐 여, 홈페이지면 여기까지만 있어도 뭐 상관은 없겠네요. 뒤에는 그죠? 인덱스 시작하면 같은데, 네, 여기도 슬래시도 없애셔야 되고, 그죠? 음, 한 번 더 엎어치기 한번 할게요. 일단은 컨트롤 H를 눌러서 슬래시를 모두 지우시고 X 나누기 다음 점 위치는 똑같이 여기로 하시면 이제 예, 아까보다는 좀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구분자가 두 개 있을 때는 가장 무난한 방법은 텍스트 나누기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제 함수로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